메가뱅크 중단하라. 총파업 승리 투쟁!
우리 금융노조는 7월 31일 총파업에 돌입하기로 결의를 하였습니다. 최근 금융권 상황은 정말 엉망입니다. 엉망도 이런 엉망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특정 개인을 떠나서 금융지주회장들 얼마 전에 신문에 다 보도됐습니다. 특정 지역 인맥으로 완전히 꽉 차 있습니다. 지배구조 문제도 금융지주회사의 내부 경영 문제도 금융산업의 정책에 대한 문제도 저희는 금융기관이 정말 사회공헌 활동에 최선을 다하고 올바른 금융정책을 세워서 바로 나가야만 된다고 봅니다. 우리는 탐욕스러운 금융기관에서 헤쳐나오지 못하는 대사용자와 금융산업을 엉망으로 망가뜨리고 있는 정권과 금융당국을 향해서 총파업 투쟁을 선언합니다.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 진정성을 갖고 활동하는 금융기관으로 거듭나야만 합니다. 20만 대학생에 대한 무이자 대출과 비정규직 제도 단계적 철폐, 청년 실업 해소를 위한 신입직원 대거 채용, 우리 사회를 위해서 사용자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적극적인 입장을 갖고 임단협에 임해주기를 촉구드립니다.
보호하라! 사회적 약자 보호하라! 총파업 승리 투쟁!